오늘도 기도로 이 새벽을 깨우시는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힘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60편을 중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시편 60편의 배경은요, 우리가 살아가며 잠시 겪는 환난 속에서 우리가 이겨내는 큰 힘을 주는 성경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형제의 나라 그 에돔과의 전쟁에서 패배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에돔의 나라, 이 나라는요, 에서의 후손을 말합니다. 에서는 야곱과 태어날 때부터 장자권을 놓고 야곱과 경쟁을 했습니다. 결국 형의 장자권을 야곱은 팥죽으로 샀죠. 그리고 후에 야곱에게 속임을 당한 것 같은, 사기를 당한 것 같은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야곱과 에서의 그 사이는 좋을 리가 없었고요. 힘이 세고 지닌 군사들이 많은 에서를 상대하는 것은 야곱에게 그 힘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만 붙잡을 수밖에 없었고요. 반대로 에서는 하나님을 따르기보다 자신의 힘과 거느린 군사들을 더 믿고 의지했습니다. 이러한 에서와 그의 후손인 나라 에돔을 성경은 교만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모압을 점령하고 북쪽의 아람 사람과 전쟁을 할 때 남쪽에 있는 에돔이라는 이 형제의 나라가 공격해 왔습니다. 보통 근동 국가에 있어서 전쟁을 할 때는 내가 상대 군사들보다 3배 이상이 많은 그 유리한 상황 속에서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북쪽의 아람 연합 군대와 싸우려 했기에 에돔은 지금 군사들이 많이 사라진 이스라엘 남부는 우리가 쳐서 점령할 수 있다. 또 지금이 아니면 이스라엘은 북쪽을 점령하고 다시 우리에게 쳐들어올 거야 라는 그 두려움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상황 속 에돔이 쳐들어왔기에 반대로 다윗의 군사들은 에돔의 군사들보다 3배 이상 적은 수였기 때문에 패배를 앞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또 자신의 수하 요압을 지원군으로 보내고요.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야만 반드시 승리해 주신다는 믿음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더 신경 써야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기도하는 우리 신앙의 자세는 먼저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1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분노하셨을 때 자신들을 버리시고 흩으셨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이 현재 패배하고 있는 상황은 에돔에게 침략을 당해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 상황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17장을 보면 출애굽기 17장에서 모세는 아말렉과 싸울 때가 소개가 됩니다. 여호수아는 전쟁터로 싸움을 하라 명령을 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정상으로 올랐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쥔 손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 그 군사들은 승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모세가 힘이 빠져서 지팡이를 내리게 되면, 손을 내리게 되면 이스라엘 군사들은 지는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시겠다는 계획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면 우리가 승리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사실 다윗이 블레셋을 물리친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많은 사람들에게 페니키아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부터 해상무역을 했고 철기 문화를 이룩한 나라였습니다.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고요. 반대로 이스라엘은 청동기 문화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무기의 질적인 면만 살펴보았을 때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승리에 개입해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모압을 이기고 블레셋을 이겼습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왜 에돔을 보내시고 우리를 흩으셨습니까? 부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어진 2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그 군대 진영에서 지진이 나고 땅이 흔들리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역대하 7장 14절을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본문은 다윗의 죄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유추해 보았을 때 현재 다윗은 블레셋과의 그 전쟁을 마치고 난 후 계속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잠시 전쟁을 멈추고 나라를 추스를 법도 한데 다윗은 계속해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윗의 죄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지략대로 그리고 능력대로 자신의 계획대로 이 전쟁에서, 이방 민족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려는, 물리치려는 교만함이 틈탔기 때문 아닐까요? 이런 상황 속 에돔은 다윗이 북쪽의 아람 연합군까지 물리친다면 그 다음 차례는 자신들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렇기에 이 상황 속에서 쳐들어왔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땅을 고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 우리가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 내 힘과 내 능력은 아무것도 아니구나를 깨달을 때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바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경외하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하나님께 경외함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다윗은 현재 기도밖에는 자신이 할 것이 없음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도와줄 것이라는 기도를 합니다. 다윗은 참 지혜롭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계속해서 생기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이 잘 안 풀릴 때가 분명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 어려움이 닥치기도 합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중심을 우리가 잘 붙잡아야 하는데 운전 중 핸들을 놓친 것과 같이 불안한 하루가 계속이 됩니다. 이처럼 살아가며 일이 손에 안 잡히고 실수와 악재가 겹쳐 무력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직접 개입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때 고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7절입니다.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유를 주장해 주실 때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를 기도하게 해 주십니다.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아는 다윗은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역시 어려움 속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고 하나님께 경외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경외감을 가질 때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기도하는 우리 신앙의 자세는 두 번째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태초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아는 방법은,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불평과 불만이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의 그 사랑과 그 마음을 내가 느낄 수 없는 것처럼 불평과 불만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되질 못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가로막는 장애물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충분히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로 나아가려는 그 다윗은 8절에서 말합니다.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주신다면 모압과 에돔, 블레셋을 물리칠 것을 확신합니다. 모압을 목욕통이라고 표현하는 것은요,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전쟁으로 더러워진 몸을 씻는 군사들의 그 모습을 나타낸 것으로 승리 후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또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군대에서 신는, 전쟁에서 신는 그 신발은 매우 무겁습니다. 전쟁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쟁할 때가 아니면 신을 리 없는 신발인데요. 전쟁을 승리했기 때문에 신발을 던진다라는 승리의 표현입니다. 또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이 표현은 전쟁에서 패배한 블레셋의 그 절규소리, 패배로 인한 그 피해로 인한 그 외침을 나타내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승리의 포효와 마찬가지인 표현입니다. 다윗은 믿음으로 이처럼 승리를 선포합니다. 그렇지만 이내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직접 에돔으로 나아가려는 갈팡질팡하는 모습까지 9절에서 보여주는데요. 10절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 주실 거죠? 우리 버리지 않아 주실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기를, 우리의 어려움을 외면치 말아달라고 다윗은 기도합니다. 사람이 두려움이라는 그 감정을 가질 때가 언제일까요? 사람은 어려운 일이 닥치기 전에 걱정하는 마음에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싸우게 되거나 그리고 안 좋은 일이 닥쳤을 때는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담담한 그런 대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막상 싸우기 시작하면 두려운 감정은 사라집니다. 다윗은 지혜롭게도 자신과 이스라엘의 그 두려움을 먼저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신 것처럼요. 우리 누가복음 22장 42절부터 43절까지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셨고 예수님께 힘을 더해 주셨습니다. 물론 상황과 현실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반드시 오르셔야만 했습니다. 그 상황은 더욱더 두려움과 그 불안함으로 엄습해야 되는데 예수님께는 오히려 힘을 얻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든 그리고 좋은 상황이든 하나님의 그 뜻대로 기도하고 나아가는 신앙인의 자세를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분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대 주십니다. 이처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할 때 우리의 어려운 고난과 시련 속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호세아 6장 1절 읽고 말씀 맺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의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갈 때 대개 신앙생활이 순탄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더라도 이 말씀처럼 우리의 몸이 찢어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를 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매 주시지 않는다면, 치유해 주시지 않는다면 이겨낼 수 없는 그 어려움에 닥칠 때 분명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기에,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기에 이겨낼 수 있는, 견뎌낼 수 있는 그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에 승리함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기도해야 하는 그 신앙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첫째, 우리가 하나님께 경외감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요. 둘째로 말씀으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눈앞의 현실은 절망이지만 이 현실 너머 하나님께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땅을 구원하소서, 이 민족을 구원하소서, 우리 교회를 구원하소서 기도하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